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리뷰하는 남자 제갈공영입니다. 오늘은 광주 행정타운 아이파크 광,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에 들어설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아이파크 브랜드 단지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광주 행정타운 아이파크 분양 일정은 특별공급 십일월 십팔일 목요일, 일 순위 해당 지역 십일월 십구일 금요일, 일 순위 기타 지역 십일월 이십이일 월요일, 이 순위 십일월 이십삼일 화요일이며 당첨자 발표는 십일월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계약은 십이월 십칠일 금요일부터 십이월 이십삼일 목요일까지 진행됩니다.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 백오십삼 번지 일 원에 들어설 광주 행정타운 아이파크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이십오 층 아파트 열 개 동으로 총 팔백이십팔 세대로 팔십사 제곱미터 네 가지 타입과 구십구 제곱미터로 총 다섯 가지 타입이며 시공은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이 맡았으며 수탁은 케이비부동산신탁, 위탁은 대원지주회사 외 두 개사로 사업이 진행됩니다. 분양 일정은 십팔 일 특별 공급을 시작으로 십구일 일 순위 해당 지역, 이십이일 기타 지역 일 순위, 이십삼일 이 순위 청약을 받습니다. 분양 문의는 일팔공공 육공사공으로 하시면 되고요. 견본주택은 경기도 광주시 태전동 백육십일 다시 십삼에 위치하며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예방을 위해서 사이버 견본주택으로 운영 중이며 추후 당첨자 한해 사전 예약 후 방문이 가능한 광주 행정타운 아이파크는 이천이십사 년 오월 입주 예정입니다. 경기 광주 송정지구 내 유일한 브랜드 대단지 아파트로 일조권 조망권을 고려하여 주거 쾌적성을 높인 전세대 남향 위주의 설계로 어린이집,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작은 도서관 등 입주민을 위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남다른 일상을 선사하는 선호도 높은 포베이 판상형 위주 구성으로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공간 활용이 가능한 가변형 평면 구성과 넓은 중앙광장 및 주변 자연과 연계한 풍부한 녹지 조성으로 쾌적함을 더해줍니다. 도시개발 사업의 가치를 누릴 대단지 랜드마크로 경기 광주의 자부심이 될 브랜드 프리미엄과 경강선 이용시 판교 새 정거장, 강남 일곱 정거장, 회안대로를 통한 분당 판교 등 접근성이 매우 우수하며 시청법원 교육청과 단지 앞 상업시설, 송정초교, 이마트 영화관 등 원도심의 뛰어난 생활 인프라를 갖추고 단지 주변 공원 및 통미산, 칠사산 등 힐링라이프 문화센터, 공설운동장 등 문화체육시설이 인접합니다. 건강하고 활기 넘치는 에너지를 선사하며 편안한 분위기를 책을 만날 수 있어 버들할 수 있고 어르신들에게 마음껏 휴가를 누릴 수 있는 날씨에 관계없이 언제나 골프를 즐길 수 있고 입주민의 육아 부담을 덜어주는 단지 내 시설과 편리한 일상에서 실용가치를 더해줄 근린생활시설 등으로 삼백육십오 일 즐겁고 의미 있는 나날이 될 것입니다. 코로나로 비대면이 일상화되면서 불편한 점들이 많이 있으셨을 텐데요. 아이파크의 첨단 시스템으로 미래를 먼저 경험하는 일상보다 더 편리하고 안전한 생활을 누릴 수 있으며 세대 내 홈 네트워크 시스템을 작동하여 간단하게 세대를 제어하는 첨단 기술을 만나보십시오. 탁 트인 개방감과 가시성을 고려한 중앙광장에 여유로운 휴식과 사색을 함께 누릴 수 있는 미러폰드와 시원한 분수를 감상하며 쉼을 취할 수 있는 바닥 분수가 있고 청아한 물길을 따라 거닐 수 있는 숲속 산책로에서 가벼운 운동과 놀이를 즐기며 너른 들판과 대형 수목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잔디마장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계절 내내 감성을 자극하는 다채로운 정원에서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고 여름철엔 시원한 물놀이도 즐길 수 있는 곳에서 행정타운과 광주 원도심 지역에 있는 관문 입지로 각종 인프라 구축이 활발히 진행 중으로 주변 일대를 대표한 심층 주거타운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송정동에 위치할 광주 행정타운 아이파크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그 적극성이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 부동산을 리뷰하는 남자 제갈 공영이었습니다.